중국 무역 긴장 속에서 출혈 경쟁 중단을 최우선 과제로. 자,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겠어요? 제가 계속 그랬잖아요. 치킨 게임 끝났다고. 제가 한 달, 한 달, 한 달 반, 두 달 전부터 계속 그랬잖아요. 치킨 게임 끝났다고. 누구의 승리? 테슬라의 승리. 그러면서 테슬라가 가격을 올릴 것이고 테슬라가 배터리를 바꿀 것이고에 대한 얘기를 했다가 채팅창에서 엄청 욕먹었죠. 리플에 엄청 욕먹었죠. 근데 최근에 보시면 테슬라가 어디에다가 수주를 줍니까? TSMC에 주던 거를 삼성 전자에 주고요. 그리고 원래 뭐 다른 또 중국 배터리사 주던 거를 LG 에너지 솔루션에 줬죠. 어마어마한 수주를 땄죠. 이건 진짜 낭보입니다. 정말 대단한 거예요, 우리나라. 이제는 다들 돌아온다. 하지만 그 LFP조차도 중국산을 사지 않고 한국산을 산다. 우리나라 기업들 LFP 못해서 안 한 게 아니고 저런 거 뭐하러 해 라고 했는데 여전히 지금 그래도 LFP를 쓰고 있는 모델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가지고 LFP 라인 오케이 늘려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늘려놨는데 늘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테슬라가 엄청난 매출을 만들어줬다. 그 얘기는 뭐다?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은 기술력은 인정해야 된다. 주가는 어떻게 된다? 움직인다. 근데 지금 뭔가 세게 움직이지 않는 느낌이 있잖아요. 어느 순간 갑자기 탄력이 붙을 거예요. 그거 참고하시고 2차전지 투자하고 계신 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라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동안 수개월 동안 했던 말씀 그대로 드리는 거죠. 테슬라 협력사 파나소닉이 EV 배터리 증설 계획을 축소했다. 그렇죠. 왜? 파나소닉에 가는 물량도 이제는 우리나라가 가져오겠네요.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런 디테일도 잘 봐야 돼요.